네, 안녕하십니까. 조금 기대되는 날입니다. 네, 여기는 강원도 횡성의 지치라우골 농막입니다. 네, 다시 찾은 농막이 한 3주, 한 3주 지나서, 네, 농막을 다시 찾았는데요. 네, 지난번에 왔다 갈 때 이제 어느 정도 풀도 정리해 놓고, 네, 좀 깔끔하게 해 놓고 갔었는데, 네, 다시 원상태로 원위치된 느낌입니다. 네, 여기도 이제 제가 낫으로다가 풀을 다 베어 놓고 갔었는데요. 네, 3주 좀 넘은 시간인데, 네, 풀들이 다시 이제 많이 자라났습니다. 네, 이거는 심은 지 한 3년 좀 지난 밤나무인데요. 네, 올해는 밤이 탐스럽게 달렸습니다. 네, 가을에 밤을, 몇 알이나 수확을 할지, 기대가 됩니다. 네, 블루베리를 심은, 요 밭을 지나면은 이제 저쪽에도, 풀이 무성하게 자랐는데요. 저기에도 제가 뭐를 심어 놓은 것 같기는 같은데, 네, 지금은 풀이 너무 무성하게 자라서 뭘 심었는지도 기억도 안 납니다. 네, 그래도 뭐가 있는지 한번, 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뭐가 있을지. 자, 풀 속에 뭐가 있기는, 네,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에 뭔가요? 네, 뭔가가 보이죠? 네, 네, <laughs> 네, 저걸 뭐라 그러네. 쥐방울? 쥐방울 참외라 그러나요? 그런, 개똥참외. <laughs> 개똥참외 생각이, 시골에 가면 그 개똥참외라고 있어요. 네, 참외를 심었는데 개똥참외만큼, 컸네요.
네, 그러고 여기도 보면은 네, 뭐가 있을 것 같기는 같은데요. 자, 뭐가 있는지 한번 찾아봅시다. 지금 이파리를 보신 분들은 여기 뭐가 있을지, 네, 보이죠? 네, 예, 저게 바로 수박입니다. 네, 수박이 하나 이렇게 달렸는데요. 저 수박은 제가 모종을 사다 심은 수박이 아니고요. 네, 수박을 먹고 그 씨를 화분에다가 뱉어놨는데 거기에서 또 싹이 났어요. 네, 그래서 늦게 그걸 될지 안 될지 몰라서 그냥 버리기는 좀 그렇고, 예, 그래서 그냥 갖다가 여기다가 심었는데, 아, 저것이 저렇게 수박을 하나 달았습니다. 네, 기대도 안 했는데, 예, 수박 먹고 씨를 화분에 뱉어놨는데 저렇게, 예, 자라서 수박을 하나 이렇게 맺어놨는데요.
들어봐봐요.
네, 요거를 한번 따보기로 하겠습니다.
들어봐요.
요게 지금 익었을지 안 익었을지 지금 감이 잘 안 잡히는데요.
이렇게 익었는 것 같은데. 한번 해봐. 똥똥 해봐.
따라고.
응? 두들겨봐. 익겠다. 익었겠다.
꼭 찍어요.
자, 수박 들어봐. 머리통만. <laughs> 수박 머리통만 하네. 크네. 안 익었는 것 같아. 응.
아니고 또 땄는데 허예?
안 익었어. <laughs>
통통 소리 났었는데.
칼이 안 들어가잖아.
에이,
아까워라.
뭐야,
찍어 그냥.
그냥 먹어. <laughs>
통통
이야, 왜 퉁퉁 소리가 났을까?
조금 다음에 왔었으면.
아까워라.
응.
그래도 시원한 맛으로 먹어요.
응. 오, 사람들 웃겠다. <laughs> 누나는 준다고.
내가 수박, 이런 수박 처음 먹어보네. 일단 맛을 한번 봐야죠. 맛이 있네, 그래도.
거지 수박이구만. 아이, 조금 더 크게. 2주 놔뒀으면 많이 2주 놔뒀으면 많이 컸을 건데.
응? 어차피 땄어야 돼. 맛있네, 그래도. 맹탕은 아니야.
지금 한창 익어 가려고.
시원하다. 색다른 맛이네. 단맛도 아니고 맹탕도 아니고.
고지 수박이라서.
이게 어떤 맛이냐면 멜론. 멜론인데 당분이 좀 빠진 멜론. 땀 흘리고 먹으니까 시원하긴 시원해.
씨가 덜 익어.
네, 화분에다가 뱉은 그 수박씨가 싹이 나서 그거를 이제 지치라골 농막에다가 갖다가 심었는데요. 네, 이게 늦게 심은 덕분에 수박이 달리긴 했는데 아직 덜 익었습니다.
네, 그래도 이제 수박이 뭐 아주 망탕은 아니고 맛이 있어서 네, 참 맛있게 먹었는데요. 예, 인생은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기대를 잔뜩 하고 무슨 일을 하면 네, 결국은 그 기대만큼 되지 않아서 실망을 많이 하는데요. 또 이렇게 저처럼 기대를 하지 않고 네, 무슨 일을 했는데 결과가 좋을 때, 네, 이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습니다. 네, 뭐 아주 그냥 달콤한 그런 수박은 아니래도 시원한 멜론 맛이 나는 그런 수박. 네, 오늘은 지치라우골에서 네, 보내드렸습니다. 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